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좋은 땅에 떨어진 씨는 말씀을 듣고 깨닫는 사람이다. 이 사람은 열매를 맺어 백 배, 육십 배, 삼백 배 결실을 낸다. 아멘. 동상이몽이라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동상, 같은 침상에 누워있지만 이몽, 다른 꿈을 꾼다라는 뜻이죠. 오늘 말씀 가운데 예수님께서도 비슷한 상황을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을 굳이 사자성어로 만들자면 동청이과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동청, 같은 말씀을 들었지만 이과, 다른 열매를 맺는다라는 뜻입니다. 이 갈릴리 호숫가 배 위에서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셨죠. 그리고 그 말씀을 듣는 수많은 무리가 예수님의 눈앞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눈에는 보이는 것이죠. 예수님이 같은 말씀을 전하셨고 그들이 모두 같은 말씀을 들었지만 그들이 삶에서 맺을 수 있는 열매가 각각 다르다는 것을 예수님은 즉시 아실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비유로 이렇게 표현하시죠. 어떤 사람은 길가에 뿌려진 씨앗과 같다. 길가와 같다라는 것이죠. 길가에 뿌려진 씨앗이 전혀 뿌리도 내리지 못하는 것처럼 이 사단에게 말씀을 그냥 빼앗기는 사람을 비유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예수님 당시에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서 주시는 메시지와 같죠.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지만 그들은 그 말씀에 조금도 영향을 받지 않았습니다. 능력을 누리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말씀을 삐딱한 시선으로 바라보았기 때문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볼 때에, 하나님의 말씀 들을 때에 우리가 어떤 시선을 갖고 있는지 우리가 주의해야겠습니다. 삐딱한 시선이 아니라 정말로 그것이 그러한가 상고하는 자세로 그 말씀을, 능력을 내가 누려야겠다라는 사모하는 마음으로 듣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또 예수님께서 발견하신 두 번째 부류는요, 돌밭 같은 사람입니다. 이 돌밭에 뿌려진 씨앗이 싹을 내지만 뿌리가 없어서 햇볕이 뜨겁게 비치면 금방 말라 비틀어 죽는 것처럼 어, 말씀을 들을 그 당시에는 은혜를 받았지만 이 말씀으로 인하여 세상의 핍박과 환난이 다가오면 금방 넘어지고 마는 사람들을 일컫는 말씀이었습니다. 이것은 어쩌면 그때 당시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 걱정과 근심과 유혹에 시달리는 사람들, 혹은 우리를 일컫는 말이겠죠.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듣는 그 시간, 그 장소에서는 굉장히 은혜를 누리지만 다음 날이 되면, 주일이 지난 월요일 아침 아홉 시가 되면, 세상으로 나아갈 시간이 되면 많은 유혹에 휩쓸려 버리고 많은 어려움 가운데 넘어져 버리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 속에 유혹을 이길 수 있는 능력, 그 말씀 속에 시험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믿음으로 들어야 하는 줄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보신 세 번째 부류는 가시덤불 같은 사람입니다. 씨앗이 가시덤불 속에 떨어지면 그 가시덤불의 기운에 막혀서 영양분을 모두 빼앗겨 아무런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처럼 말씀을 들었지만 세상의 근심과 유혹에 빼앗겨서 말씀의 능력을 상실하는 사람이죠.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의 걱정, 세상의 유혹 그런 것에 시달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사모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발견하신 가장 귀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좋은 땅에 떨어진 씨앗, 좋은 밭과 같은 사람이죠. 여러분, 씨앗의 능력은 참 놀라운 것이죠. 작은 씨앗이 땅에 떨어지지만 좋은 밭에 떨어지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 주식 하시는 분들 계시나요? 여러분 중에 어떤 주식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수익을 낸다 라고 한다면 당장 누구든지 그 주식을 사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것이 멀리 있는 것이 아니죠. 내가 좋은 밭이 되면, 말씀에 좋은 밭이 되면 그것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무리들 가운데 길가 같은 사람, 돌밭 같은 사람, 가시덤불 같은 사람들을 보셨지만 그들에게는 소망이 별로 없었지만 주님이 발견하신 하나님 나라의 소망은 바로 좋은 밭을 가진 사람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런 좋은 밭과 같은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는요, 씨앗을 탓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 가운데 주님은 밭이 할 일은 씨앗을 탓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좋은 밭이 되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아, 이 말씀은 너무나 힘들다, 지루하다. 이 말씀은 와닿지가 않는다. 우리가 그렇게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좋은 말씀의 밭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백 배의 결실을 맺으십시오. 그러면 그대를 통하여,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확장될 줄을 믿습니다. 오늘의 원포인트는 이것입니다. 여러분, 좋은 말씀의 밭이 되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좋은 말씀에 밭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씨앗을 탓할 것이 아니라 내가 좋은 밭이 되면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이 내 안에 떨어져서 하나님 나라의 천국 복음이 내 안에 떨어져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고 하나님 나라는 그로 인하여 확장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그 축복을 누리고 그 축복을 전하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